장부는 비록 죽을지라도 그 마음은 새와 같고 의사는 위태로울지라도 그 기운은 구름과 같다. 연휴가 이제 하루 남은 이 시점에서 곱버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멤버십으로 할까 일반 방송으로 할까 고민을 많이 했지만 멤버십 방송 돌린 부분도 내 투자하는 부분에 있어서 부정적이거나 비판하는 분들이 댓글이 있었기 때문에 했던 부분인데 요즘 들어 그런 부분들이 많이 약해진 듯합니다. 그래서 일반 방송으로 오픈해 드리고 있는데 또다시 그런 분들이 생겨난다 그러면 저는 멤버십 방송으로 곱버스 투자 부분이나 환율 부분이나 방송을 진행할 것입니다. 곱버스 투자하는 데 있어서 코스피 지수도 그렇고 지금 가격에서는 양쪽 다 어중간한 가격에 있다 보다 보니 곱버스 기준에 있어서 곱버스 투자하는 기준에 있어서 강하게 매집을 들어가기가 부담스러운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곱버스 기준으로 이사육오 가격, 이사사공 가격 거기에 박스권으로부터 이칠삼공까지 박스권을 생각을 하시라고 이야기 드렸던 부분인 것이고, 이제 드디어 이칠삼공 살짝 일 호가를 깼지만 월단위, 주단위, 일단위 가격을 이칠삼공 가격을 지켜냈다는 것은 의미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추석 연휴가 끝나고 이칠삼공, 아무튼 지금의 이칠삼공 가격 요거 지지해서 장 시작할 때 시초가로 이칠삼공 위에서 시작하면 저는 시초가에서도 이칠삼공 가격 매집할 생각입니다. 종가까지 지켜준다면 thank you겠지만 아무튼 이제 시월 달부터는 이 이칠삼공 가격 월요일 월 단위로 말까지 잘 지켜내는가 그거까지 확인이 되면 뭐 시월 달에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 가격을 지킨다는 것은 한번 가보겠다고 하는 거니까 이칠삼공 가격, 이제 요 가격이 이제 지지 가격입니다. 믿음이 아주 강하다 그러면 이칠삼공 가격 백 퍼센트로 매집했다가 이 가격을 깨트리면 손절치고 여기서 줍거나 다시 또 올라와서 매집해서 가지고 가시거나 아니면 나는 나눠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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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가는 분명히 이칠삼공 가격 이상으로 지켜낼 거라 그러면 홀딩해서 이칠삼공 가격까지 털어먹고 그 이상의 가격도 노려보셔도 됩니다. 네, 저는 시나리오를 이칠삼공 가격 다 할 때마다 십에서 십오 퍼센트씩 계속 매집을 할 거고, 혹여라도 일 단위로 더 떨어진다 그러면은 각 포인트마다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나눠 가지고 추가 매집을 할 겁니다. 예, 코스피 차트입니다. 코스피 차트 이사이사 가격 거의 거의 가까이 왔고요. 이 수급 라인이 자석이 있다고 생각을 가정을 하십시다. 이제 이 가격에서는 한참 멀어졌고 이 가격에서 땡기는 힘이 더 이제 많이 받을 겁니다. 그래서 뭐 시초가 올라가더라도 어이구 다 와버렸네, 예, 이렇게 될 가능성이 이번 한 주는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예, 삼성전자 차트입니다. 삼성전자 요거 양봉 갇혔다고 말했지 않습니까? 맞지요? 요 수급선도 넘지도 못하고 요거 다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삼성전자 현재 이칠일공 요 가격 다로 간다 그러면 한 삼천 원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빠 때리고 나발이고 현재 종목 중에 삼성전자만 죽어준다 그러면 곱버스는 현재 삼천 원, 사천 원 그 가격까지도 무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곱버스 투자보다 중요하고 더 알찬 투자 부분이 달러입니다. 달러 제가 이천이십이 년 후반부터 담, 담, 담았던 가격이 천이백 원대입니다. 천이백 원대 담아가지고 요 가격까지 버텼는데 이거 죽은 거 일본 애들이 채권을 집어 던지고 전 세계인들이 채권을 집어 던지는 덕에 형성된 부분인데, 이거 차트는 일본 십 년 채권 수익률 차트입니다. 일본 채권 수익률이 이제 엔캐리, 뭐 와이씨씨 정책 그런 부분들을 변경하거나 뭐 폐지하거나 뭐 그래서 가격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일본이 금리를 올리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바이든이 일월 달에 기시다를 만나서 미국 채권을 안 던지는 조건으로 어떤 계약이 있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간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미국 채권을 안 던지는 조건으로 일본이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 프라자 협의의 굴욕적인 부분들을 다 벗어던지고 잠룡이 드디어 깨어나는 시점인 겁니다. 일본이 일어나는 시점에서 과연 한국이란 대한민국의 우리 기업들이 산업군들에 있어서 일본을 상대할 수 있는 기업들이 몇이나 될까? 아무튼 전 세계의 쩐의 전쟁이 아직도 유효하게 시작되고 있는 시점이고요. 그래서 달러를 사서 현재 천삼백육십 원까지 왔는데 그 이하 가격 알피 수익으로도 충분히 가격이 떨어져도 방어가 되니까 달러 사세요. 달러. 달러가 원탑이고 투탑이 곱버스입니다. 곱버스는 별도의 수익 없이 상승으로만 수익을 주는데 곱버스든 달러, 달러든 수직 상승이 분명히 언젠가는 나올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기다림에 있어서 달러는 달달이 알피 상품으로 해서 사, 오 퍼센트 이자를 주고요. 곱버스는 거꾸로 삼성증권에서 운영을 하다 보니 운영 수익률도 있고 분기별마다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코스피 이백 선물 차트 부분들이 반영되는 괴리율 값이 상당합니다. 그래서 곱버스 투자하는 데 있어서는 지속적으로 사고 팔고 하는 부분들을 어느 정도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씩은 해줘야 손실이 없다는 겁니다. 예, 아무튼 곱버스 방송이니까 곱버스 방송 입장에 있어서 이칠삼공 가격 지지를 했고, 이제 이 가격을 어떻게 버티냐 그것만 관찰을 하면 수익성은 극대화 될 것입니다. 예, 방송은 여기까지 합니다. 또 시간이 나면 방송하도록 할게요. 이상입니다.